스승은 교실에만 있는 줄 알았습니다.
삶은 계란?
공부는 책상 위에서만 하는 줄 알았습니다. 걷는 건 버스 정류장에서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.
어, 버스 왔다! 아!
미션 카드는 연예인만 받는 줄 알았습니다.
미션 카드입니다.
친추하면 죽마고우 되는 줄 알았습니다.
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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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가. 아, 얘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야, 얘는 왜 친구가 1000명 넘는데 나는 50명밖에 안 돼. 짜증나. 아, 자존심 상해. 그치?
그가 몰랐던 또 하나의 여행. 길 위의 인문학당 시즌 1 지리산 and 구례.
Buenos días. 아침에.